너를 영원히 너의 왕위가 그치지 않도록 내가 도와주리라 하셨는데, 그것이 불과 한 장, 오늘 한 챕터에서 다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. 참 이상하지요? 다윗의 그 왕위가 40년이었고 이 솔로몬 역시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40년 똑같은 세월을 살았습니다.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허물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았던 왕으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.